안녕하세요. 코코맘이에요. 오늘 알려드릴 무료 아이템은 바로 커피를 부어주는 주전자와 커피잔이에요. 머리에 좀 딱 맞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솔솔 따뜻한 연기가 올라오니까 왠지 좀 이 추운 계절에 딱 맞는 아이템 같죠? 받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무료 아이템을 받기 위해서는 여기 검색란에 컵이라고만 치셔도 됩니다. 아바타샵으로 가시면 바로 이렇게 프리 무료 아이템이 떠요. 만약에 이게 안 보이신다면 이 항상 제가 하는 로우 이걸로 하시면 바로 딱 나오겠죠? 여기 들어가셔서 지금 이렇게 그냥 이렇게 생기면은 그냥 그런데 이펙트가 이게 나와요. 이렇게 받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십일월 십일일까지 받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. 이렇게 받으시면 되고요. 그러면 코코맘은 다른 무료 아이템 있으면 찾아올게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꾹꾹 꾹꾹 알람 설정까지 달랑달랑. 그럼 안녕.